반갑습니다. 서면파고다 토익 스피킹 강사 케일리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짤막하게 오리엔테이션으로 수업 진행 방식과 수강 대상에 대해서 알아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토익 스피킹 수업은요, 단 2주, 열흘 만에 여러분들 목표 점수를 달성하게 도와드립니다. 자, 나도 토익 스피킹을 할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저와 함께 수업 전 청강을 오시거나 상담을 하실 때 많이 물어봅니다. 네, 자, 그럼 수강 대상은 어떤 분들이 적합할까요? 대학생, 취업준비생, 직장인, 혹은 또 개인 취미로 나는 스피킹, 영어로 speaking을 계속 연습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까지 다 수강 대상이 되시겠습니다. 자, 가장 흔하게 여러분들 많이 수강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요, 여기 토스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입니다. 토익 스피킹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라고 하면서 조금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거의 모든 분들이 토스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인강, 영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연습을 좀 해보았는데요. 점수가 잘 안 올라요 하시는 분들, 혹은 토스 점수가 이미 있습니다. 네, 토스 점수가 이미 있는데 조금 더 좋은 점수 받고 싶어요. 혹은 기간이 만료되어서 경신이 필요하신 분들, 자, 즉 취업, 졸업, 그리고 승진을 위해서 어학 점수가 필요하신데 말하기 어학 점수가 만들고 싶으신 분들, 자, 이런 분들에게 적합한 수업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즉 말해서 모든 분들이 토익 스피킹, 나는 영어 말하기 시험에 조금 응시를 한번 해볼까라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드신 분들, 모든 분들이 저희 수업 수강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수업 진행을 어떻게 하는지 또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자, 먼저 이론을 배우실 거고요. 그리고 그 이론을 실전에 적용을 할 것입니다. 다음, 실전 적용을 한 것을 반복해서 practice, 연습을 해 주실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피드백까지 받아가시면 정말로 열흘 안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점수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먼저 이론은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처음 토익 스피킹을 해보시는 분들이 대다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날부터 오리엔테이션을 통해서 파트의 전반에 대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파트별 핵심 팁들을 계속 수업을 진행하면서 각 파트별의 전략적인 팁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template과 만능 표현도 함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template은요. 간단하게 여러분들 다양한 template들이 있습니다. 시중에. 자, 그 중에서도 내 입에 가장 잘 붙을 수 있고 간단한 그런 template으로 이루어져 있을 거고요. 자, 그리고 적은 양이지만 quality는 굉장히 높은 그런 표현들을 돌려가면서 만능으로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을 배워볼 겁니다. 자, 이렇게 template과 표현을 좀 배워보시고 전 파트에 대한 이해를 좀 높이셨으면 이제 이것을 실전에 적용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먼저 파트별 이론을 설명하면서 함께 나갈 거예요. 실전 연습을 하실 겁니다. 한두 개 문제를 각 파트별로 풀어볼 거고요. 그리고 그 문제들을 어떻게 푸는지, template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도 예시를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능 표현을 적용해서 완벽한 답변을 만들어내는 거. 그리고 플러스 내가 조금 더 욕심이 생겨서 추가적인 표현을 좀 덧붙이고 싶어요 하시면서 완벽한, 완전한 답변을 만들어 보시는 것까지 한두 문제 연습을 해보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한두 문제만 연습하시면 토익 스피킹을 다 연습하는 게 아니겠죠. 네, 시험 문제이다 보니까 정말 광범위한 주제, 다양한 유형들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연습을 많이 해보실 건데요. 제 교재 안에는 엑서사이즈가 수록이 되어 있는데요. 다양하게 여러분 다양한 주제들로 많이 풀어보실 수 있게 제가 최신 2, 3년간의 빈출, 기출들을 쏙쏙 뽑아서 변형해서 올려놓은 엑서사이즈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단기간에 compact하게 다양한 중요한 주제들을 풀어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답안까지 함께 제공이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풀어보고 바로바로 피드백을 한번 보실 수 있겠죠. 자, 다음 저와 함께 스터디에 참여하시는 분들은요. 시험장에서 갑자기 돌발 질문이 나와서 말문이 턱 막혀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완화시키기 위해서 난이도가 조금 높은 문제들이 수록되어 있는 study book을 활용해서 저와 스터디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스, 저의 케일리 토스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요. 거기에는 굉장히 많은 2, 3년치의 모의고사가 실제 시험 영상처럼 스크린으로 여러분 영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실전처럼 헤드셋을 끼고 연습을 해주시면 정말 실전에 대한 경험을, 체험을 많이 해보실 수 있겠죠. 자, 모의고사를 많이 연습해 주시고요. 플러스 취약한 파트 보완을 해주시는 부분도 있겠습니다. 자, 모의고사를 여러 번 풀어보다 보면은요, 내가 다른 파트보다 특히 파트 3가 좀 힘든 것 같아 라고 감이 오실 거예요. 그러시면 여러분들 이 취약한 파트 게시판을 클릭하셔서요. 거기에 있는 보완 자료들을 좀 더 다운받으셔서 개별적으로 더 연습해 보실 수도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시면 여러분들 자신감은 up 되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내가 지금 이렇게 답변하는 것이 과연 맞는지, 네, 여기에 대해서 또 확인을 받고 싶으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저에게 피드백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드백은요, 크게 두 가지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자, 먼저 질문을 풀어보다가 그때그때 답답증, 이거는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모르겠을 때는 저에게 카톡으로 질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최대한 24시간 오픈해서요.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카페 게시판에서 또 피드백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이것은 아까 앞서 말했던 네이버 카페에 있는 모의고사를 여러 번 풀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피드백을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면 모의고사 한 세트를 전체 실제 시험 치듯이 답변을 하면서 녹음을 하셔서 네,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제가 세세하게 꼼꼼하게 파트별로 어떻게 답변을 하고 있는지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프리미엄 수업을 들으시면은요, 저와 함께 1대1 대면 상담으로도 피드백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십시오. 네, 자, 피드백으로 만들 수 있는 효과는요, 네, 개별 관리를 3박자 시스템으로 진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토익 스피킹은 10일 혹은 20일 이내에 거의 완성이 되는 그런 시험이기 때문에요. 먼저 이 세 개의 3박자 시스템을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한두 개 풀어보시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저에게 피드백을 요청하시면 제가 이 부분은 잘했어요. 아니면 어떤 부분들, 예를 들면 프와 프 발음을 보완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보완점이 있으면은 그것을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럼 그 보완 부족한 부분들을 최대한 더 신경을 쓰면서 문제들을 계속 풀어나가겠죠. 네, 자, 이것을 연습을 하시고 부족한 부분들이 다 보완이 된 것 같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셔서 저에게 또 피드백을 요청하시고 피드백에서 보완 부분 찾아내시고 연습하시고 다음 넘어가시고 이렇게 3박자가 계속 계속 열흘 혹은 20일만 계속 반복되시면 여러분들 이 기간 안에 여러분 놀라운 변화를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Learn everything about TOEIC speaking with Kaylee. 네, 저와 함께 토익 스피킹에 대해서 모든 거 알아보실까요? 네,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케일리였습니다.